오늘은 창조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자 하는데, 이 창조는 하나님께서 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가를 제대로 알아야 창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왜 창조를 했을까요? 무엇 때문에 창조를 했을까요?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스스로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 혼자 계시기 때문에 이 세상을 보이는 세상인데, 이 보이는 세상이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에 찬 그런 세상으로 만들었다, 이런 얘기죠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바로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에 찬 에덴 동산 속에서 사는 것인데, 바로 에덴 동산이 기쁘고 즐겁고 환희에 찬 동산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 창조의 목적 속에 우리도 새로운 걸 뭔가를 창조할 때는 바로 기쁘고 즐겁고 환희에 찬 이런 것들을 창조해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야 우리 세상이 바로 밝은 세상으로 되지 않는가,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바로 기쁨과 즐거움과 환희에 찬 에덴 동산이었다, 이렇게 결론 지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